여기로 주시면 안 될까요?
레시피는 저 자리에.
여기가 나도 상관없죠. 괜찮으시다면 의자를 이렇게 길게 앉으시면 여기 이쪽으로 앉으세요. 보이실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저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현재 CJ 푸드에서 R&D, CJ 푸드의 R&D에서 트레지로하고 수선프레스 케이크하고 빵 담당하고 있는 이종현 부장이라고 합니다. 저는 여기 이곳에 오기 전까지는 19년 동안 조선호텔에서 파티로 근무를 했고요. 지금 여기서 케이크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제품은 유자 마들렌을 오늘 같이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. 다들 많이들 드셔보셨죠? 마들렌은 빵도 케이크 양과자를 좋아하시죠? 이 마들렌은 마들렌하고 피낭시에라는 제품 아시죠? 대표적인 프렌치 유럽 쪽에서 시작된 양과자입니다. 근데 이 마들렌, 네. 그 마들렌 이 모양을 보셔서 알겠지만은 이 모양이 조개, 가리비 조개 껍질 모양이에요. 이상하죠? 네. 좀 아실까요? 그래서 예전에는 이 유럽에 있는 귀족들이 하녀들, 그 하우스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이 조개 껍데기에다가 그걸 만들어서 구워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 시초가. 그리고 또 피낭시에라는 그 과자는, 그 양과자는 그게 금괴 모양으로 생겼어요. 피낭시에가 금괴라는 뜻이고 프랑스어인데, 그래서 이 피낭시에를 먹으면은 돈을 불러준다, 뭐 그런 <laughs> 의미가 있다고 해서 또 좋아했다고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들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근데 이 마들렌은 원래는 주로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 레몬 향이 좋잖아요. 그래서 레몬 스킨을 갖고 거기 안에 그 재료로는 레몬 zest가 들어갔는데, 여기 이제 우리나라에 맞게 지금 겨울철에 또 유자도 많이 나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유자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그리고 보통 유자 향이 많이 나라고 이 zest를 많이 쓰는데 또 유자가 또 안 나오는 계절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오늘은 유자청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들렌에 대한 설명은 드렸고요. 이제 실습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질문 있으시나요? 없으신지? 예. 먼저 이 버터 향이 굉장히 좋은 과자예요. 양과자는. 근데 이 버터 향을 내기 위해서 버터를 중불로 녹여주세요. 일단 이 녹는 동안에 버터를 그냥 이렇게 두시면 돼요. 중불로 놓고 일단 두시면 되고, 이게 녹을 동안 이 녹여주는 이유는 녹여갖고 이 피낭시에하고 마들렌은 버터를 녹이고 약간 살짝 세워줘요. 이게 그러니까 버터에 살짝 탄 향이 굉장히 은은하면서 칼칼하면서 좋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그 우유하고 불순물들, 다른 여기 버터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들어가는 재료들이 있어요. 그런데 그런 것들을 분리해 주려고 순수 버터만을 쓰기 위해서 녹여서 이렇게 태워주는 거예요. 이렇게 태워주시고 살짝 이게 녹아서 탄 동안 이제 이 마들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모든 우리 제과를 할 때 이 재료를 섞을 때는 액체부터 먼저 만들어서 섞어줘요. 왜냐하면 이게 가루 재료에다가 섞으려면 덩어리가 지고 잘 엉기고 잘 안 섞이거든요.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뭐 일을 할 때는 저희가 일을 가르칠 때 그렇게 가루 재료부터, 가루 재료는 달아놓고 액체 재료부터 계량을 해서 먼저 밑에 용기에다 깔아놓고 그 안에다가 이제 가루 재료를 채를 쳐서 넣는다든지 빵을 칠 때도 이렇게 해서 섞어주면 더 덩어리가 지지 않고 잘 섞여요. 우선 계란하고 설탕은 지금 원래 보통 이 백설탕을 쓰는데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이 자일로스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 설탕은 저도 코코넛에서 추출한 그 자일로스라는 물질하고 설탕하고 섞어서 저희 회사에서 제빵 쪽에서 나오는 제품인데, 이게 넣어보니까 이게 같이 제가 할 때 재료로 사용을 해보니까 안에 보습력을 좋게 해주고, 이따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촉촉해요. 그 촉촉함을 더하기 위해서 이 꿀을 좀 넣어주거든요. 근데 그 양을 좀 줄이고 이걸 넣고 사용을 해도 촉촉함을 더해주고, 또 원재료 브라우니라든지, 브라우니 같은 경우는 초콜릿 맛을 좀 강하게 이렇게 느끼면 더 맛있고 고급스럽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그런 원재료의 맛을 좀 더 이렇게 더 느낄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.
윤기는 윤기 같은
예? 그러니까 구웠을 때 색깔은 더 예쁘게, 더 빨리 곱게 나오게 해줍니다. 윤기라기보다는 좀 색상을 갖다 예쁘게, 칼라를 좀 예쁘게 나게 해주죠. 섞어주시고, 설탕 먼저 섞으시고, 계란 완전히 풀어서 살짝 거품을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. 이거는 거품을 안, 베이킹 파우더가 팽창제가 나중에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안 넣어, 거품을 많이 안 올려주세요. 좀 줄이시고, 좀 섞어주세요. 완전히 설탕하고, 그리고 특징을 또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, 설탕보다 이게 더 입자가 고와갖고 자일로스가 더 빨리 녹아요. 금방 잘 섞여요. 요리할 때도 우유하고 주시고,
꿀인가요?
예, 꿀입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, 지금 이 유자를 넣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 마들렌의 유자 대신에 초콜릿이나 본인들 기호에 따라서 블루베리도 넣을 수도 있고 초코칩도 넣을 수도 있고, 다른 좋아하는 것들을 더 같이 섞어서 만들어주면 또 다른 마들렌이 되는 거죠. 초코 마들렌이 된다든지. 근데 그걸 넣으실 때는 이 본 반죽에 한 10% 정도 섞어주시고, 또 기호에 따라서 좀 더 넣어주셔도 되고 덜 넣으셔도 되고 괜찮아요. 커피류도 만들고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 정도 갈색이 날 때까지 태우시면 이게 밑에 침전물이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이런 게 있도록 놔주시고, 이거를 채 이게 이 냄새가 지금 버터와 함께 이쪽에 <laughs> 이 냄새가 그 버터 약간 그을린 냄새예요. 약간 우리 보통 연어 같은 것도 이렇게 smoke salmon 해갖고 먹잖아요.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탄 냄새가.
이렇게 체에서 물을 걸러서 제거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저도 이걸 오늘 처음 써봅니다. <laughs> 처음 보통 이런 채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아몬드 파우더하고 아몬드 가루하고 밀가루하고 베이킹 파우더하고 가루 재료들을 한 군데 섞어서 채로 쳐주시면 돼요. 현장에서 일을 할 때는 이걸 한 명이 쳐주고 한 명이 이렇게 쳐주면서 한 명이 이렇게 저어줘요. 이렇게 덩어리 안 지게 공기가 들어가면서 잘 섞여주거든요. 예, 넣을 건데 지금 섞어주는 이게 지금 이 반죽 과정이 원래는 그 순서대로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제일 마지막에 다른 것들은 이제 뭐 밀가루하고 계란하고 먼저 이게 섞어주고 다른 것들은 이제 맨 나중에 밀가루를 섞어줘요. 근데 지금 이 마들렌 같은 거는 공기 그 aeration이 이게 기포가 안 생겨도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섞어줄 때 절반 정도 넣고 이렇게 섞어주셔도 돼요. 중요한 거는 제일 버터를 제일 나중에 섞어줘야 된다는 거. 나머지 것들은 중간에 넣어주셔도 되거든요. 이따 실습하실 때는 이거 두 분, 예, 아니, 하나씩 있거든요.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다 채로 쳐갖고 넣으시면 나중에 섞을 때 덩어리질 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좀 나눠서 섞으시면서.
아니면 2인 1조로 하시니까 하실 때 한 분이서 이걸 좀 쳐주시고 계속 한 분이 계속 저어주시면 일하실 때도.
근데요, 빵 다른 데 제과 같은 거 만들 때 너무 많이 휘젓지 말라고 하잖아요.
네. 네.